문화대혁명 동안 신격화된 모택동의 이미지로 인해 모든 사람들이 엄청난 슬픔에 잠겼고 추모 열기에 휩싸였다. 거리에는 통곡하는 사람들로 넘쳐났다. 사망 직전에 모택동이 후계자로 삼은 화국봉이 당의 새로운 주석이 되었다. 정치적 능력이나 야심이 부족한 인물로 보여졌던 화국봉은 민심이 사인방을 싫어하고 사인방이 자신을 실각시키려는 낌새가 보이자 인민해방군의 지지를 받아 전격적으로 사인방의 체포를 명령한다. 10월 10일 사인방 전원이 체포되었다. 이로써 문화대혁명 시대가 종말을 고한다. 얼마 후 화국봉도 중앙정치에 복귀한 등소평에 의해 실각된다. 문화대혁명 10년 동안 중국에서는 최소 수십만 명에서 최대 2천만 명에 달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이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이 시기에 대해서는 자료와 기록이 정리되지 않아 정확한 피해가 아직 규명되지 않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반동분자로 지목되어 비판받고 구타나 살해를 당하거나 스스로 자살하는 비극적 사태가 벌어졌다. 문화대혁명은 수많은 혼란을 야기시키며 결국 실패로 끝났다. 이 운동으로 약 300만 명의 당원이 숙청되었고 경제는 피폐해지고 혼란이 만연하였다.